카드의 일러스트만 보고 몬스터 종족 맞추기. 저번 시간에 이어 그래도 몇천 장이나 눈대중으로 모아놓은 자료가 아까워서 두 번째 시간으로 돌아오게 됐는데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카드는 에어 서큘레이터입니다. 바람 속성에 우리가 정말 흔히 알고 있는 에어 서큘레이터의 모습에 팔 다리가 붙어있는 일러스트의 이 카드, 과연 어떤 종족일까요? 당연히 기계족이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정답은 물족입니다. 생긴 거는 되게 방수 잘 되게 생겨가지고 물족이라고 하니까 조금 당황스럽지만 속성이 바람 속성이라는 점에서 뭐 물에다가 바람을 쐬면은 시원해진다라는 또 뭐 나름의 과학이 들어가 있네요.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넘어가줄만. 두 번째는 드래곤 전사입니다. 자, 아예 대놓고 한번 해보자는 네이밍으로 나온 몬스터인데요. 확률은 당연히 드래곤족 아니면 전사족일 테니 한번 맞춰보시죠. 정답은 바로 전사족입니다. 너무 쉬우셨나요 혹시? 그럼 바로 세 번째 문제, 용마도의 수호자도 한번 풀어보시죠. 정답은 드래곤족입니다. 네, 순식간에 두 문제가 함께 지나가서 뭐가 뭔지 싶으신 분들을 위해 함께 비교해보자면은 드래곤 전사는 그래도 처음에 사람 같아 보이니까 네, 뭐 전사족일 수 있겠거니 싶다가도 용마도의 수호자도 갑옷을 돌돌 두른 전사족 같았겠지만 오히려 드래곤족이죠. 둘을 놓고 봤을 때 드래곤에 가까운 거는 네, 오히려 드래곤 전사인데 말이죠. 네 번째는 주사천사 리리입니다. 주사기도 들고 있고 날개도 달려있고 카드 이름에도 천사가 붙어있는 이 카드, 당연히 천사족이겠구나 싶겠지만 아쉽게도 마법사족이랍니다. 뭐 한 번에 공격력이 삼천이나 오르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긴 한다지만 이건 뭐 대놓고 낚았다고 봐도 무방하죠. 참고로 그 뒤에 나온 후속작 멘탈 카운셀러 릴리는 또 이상하게 천사 이름 빼고 천사족을 달고 나왔네요. 다음은 월섀도우입니다. 듀얼리스트 킹덤 궁빡이 형제들 편에서도 나와서 유명한 이 카드. 벽에서 나와 현란한 발톱을 드러내고 있는 일러스트를 하고 있는데 과연 어떤 종족일까요? 정답은 전사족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당연히 언데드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통 이렇게 이목구비 불분명한 애들은 언데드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또 얘가 섀도우 구울이 미궁 출현 레버린스 월에 결합한 형태인데 섀도우 구울 자체는 또 언데드족이라는 점에서 언데드족 더하기 암석족은 전사족이라는 네, 뭐 기적의 계산법이 등장을 합니다. 다음은 네오스페시안 글로모스입니다. 주다이가 나름 애용했던 액체 괴물 같은 일러스트를 하고 있는 이 카드, 과연 어떤 종족일까요?
정답은 물족이 아니라 식물족이랍니다. 왜냐고 물으신다면 사실 이 카드는 약간의 어휘 지식이 필요한데 글로모스의 뜻 자체가 빛나는 이끼라는 뜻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뜻을 알고 보면은 당연히 식물족이라는 것도 납득이 가고 공격할 때도 왜 포자를 이용한다는 스포 스피어라는 것도 알게 되겠죠. 하지만 일러스트가 약간 좀 물족이라는 것을 좀 오해를 불러일으키고는 있는 것도 사실이죠. 다음은 창세신입니다. 세상을 창조했다는 네이밍에 좌중을 압도할 듯한 정면 일러스트를 하고 있는 이 카드, 과연 어떤 종족일까요? 정답은 번개족입니다. 혹시 저처럼 전사족이나 세상을 창조했다 하니 뭐 천사족이라고 생각하신 분은 사실 일러스트의 배경에 약간의 스파크들을 보면은 네, 그나마 이해가 가능하답니다. 그러니까 역시 화가들은 절대 그림을 하나도 허투루 그리지 않는다. 번외로 이 카드의 리메이크 카드들인 다크 크리에이터와 카오스 크리에이터 또한 번개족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어, 이 셋 중에 어느 쪽이 제일 번개족 같으신가요? 사실 이 셋보다도 역시 미스터 우엄을 이길 수는 없겠죠. 다음은 바이서 쇼크입니다. 살벌한 장치들의 아까 배경도 잘 보라고 해서 잘 봤더니 스파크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서 기계족 아니면 번개족이겠죠? 라고 생각을 했다면 틀렸고요. 네, 정답은 악마족입니다. 이 카드는 만력 마신 바이서데스랑 한 세트인데 바이서데스의 경우에는 얼굴 부분이 그나마 얘가 악마족이라는 걸 알려주지만 모르는 상태로 바이서 쇼크만 딱 본다면은 솔직히 악마족을 생각하는 거는 쉽지가 않죠. 사실 이 카드들은 잔혹한 면들이 좀 있어서 애니에서는 홀딩 레그즈, 홀딩 암즈로 나왔는데 솔직히 얘네 둘도 악마족이라고 바로 말하기에는 조금 일러스트에 무리가 있죠. 다음은 신성한 몬스터 셀케트입니다. 신성하다는 네이밍에 살벌한 전갈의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카드, 과연 어떤 종족일까요? 정답은 악마족, 곤충족 둘 다 아니라 천사족입니다. 정답을 알고 나서 보면은 힌트는 신성하다에 있었는데 그렇다고 해도 원작에서 몬스터들을 뜯어먹었던 충격적인 비주얼을 생각하면은 솔직히 천사족은 좀 너무하지 않았나 싶네요. 제가 알고 있는 유희왕 천사족 몬스터들 중에서 솔직히 가장 괴리감이 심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, 좀. 자, 벌써 마지막 몬스터인데요. 마지막은 바로 이 함정 처리반 A팀입니다. 코이츠, 소이츠, 아이츠, 도이츠, 흔히 말하는 녀석들이 다 모여서 함정을 처리하고 있는 이 모습, 과연 정답은 뭘까요? 소위 녀석들이라고 불리는 이 카드들이 천사족이니까 당연히 얘네들이 전부 모인 이 카드 역시 천사족이겠지 싶으시겠지만 정답은 기계족입니다. 저도 처음에는 적잖이 당황스러웠지만 어, 함정 처리니까 함정, 네, 함정 트랩은 기계니까 기계족, 뭐 논리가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봐주도록 합시다. 여러분들은 마음에 손을 얹고 오늘 얼마나 맞추셨나요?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지금까지 뱌썹이었습니다. 안녕.